네, 안녕하세요. 리니지M 영상이고요. 오늘은 그냥 영상 올릴 계획이 없어가지고 편집까지는 못하겠고요. 그냥 동시 녹음으로 좀 전에 찍었던 영상 설명 좀 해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좀 전에 이거 어디 갔지? 이거 월보 영상인데요. 처음에 별 생각 없이 들어가서 자세히 보니까 사람이 거의 안 보이더라고요. 평소에는 사람이 좀 월보에 많이 모이는 편인데 이번 월보에서는 좀 특이하게 정확한 인원수는 제가 나중에 이제 녹화된 영상 가지고 비디오 판독을 해봤을 때 정확하게 이 월보 치고 있는 사람들이 6명이었습니다. 딱 6명이서 월드보스를 치고 있었고요. 와, 진짜 오래 걸린 것 같네요. 근데 사람들이 채팅은 안 쳤고 별로 친 게 없고요. 저랑 어떤 사람하고 둘이서만 그냥 일반 채팅으로 몇 마디 한 것 같은데 6명이서 월보를 어쨌든 깼던 것 같습니다. 더 적은 인원 가지고도 깨는 게 가능을 해 보이는데요. 일단 이번에 해봤을 때는 6명으로 상당히 오래 걸린다, 그런 거를 좀 알 수가 있었네요. 일단 어차피 계속 보스를 치고 있는 모습만 계속 나올 거니까 조금 앞으로 넘겨보겠습니다. 2분 30초 정도. 제가 이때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이제 채팅이 올라왔죠. 망한 거냐고. 그래서 저도 채팅을 쳤죠. 월보 못 깬 적이 없었다. 없었는데 말 끝나자마자 보스가 갑자기 죽어버리네요.
네, 보스 죽으면서 바닥에 많이 떨어지는데, 야, 역시 이거 잘 주워 먹는 사람은 많이 주워 먹은 것 같은데, 저는 할파스 2개, 또 2개 해가지고 4개, 성물 코인 119개, 그 당시에는 못 봤는데 이 정도 주워 먹었네요. 네, 이렇게 해서 월보는 끝났고, 사람들이 매너가, <laughs> 저는 이제 수고했다고 이제 채팅을 쳤는데, 그 후에 채팅은 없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월보가 끝나서 통계를 잠깐 봤고요. 근데 별게 없죠. 예, 그래서 통계 잠깐 보고, 예, 월보 먹은 거 확인하고, 진짜 별로 먹은 게 없네. 인형카드 3개. 그래서 월보를 한 김에 이제 퀘스트 깨려고 상점 뽑기를 해봤고요. 아덴 뽑기. 예, 아덴 뽑기 잠깐 하고, 예, 다 일반만 나왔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제작을 이제 할 게 없어가지고 상급 각인 상자 제작을 했고, 여기서 혹시 파템이 나올 가능성도 있는 거니까 눌러봤고요. 마투 나왔네요. 야, 진짜 별 볼 일 없었네요. 네, 퀘스트로 아인 300개 먹고, 여기까지가 이번에 월보하고, 네, 얻은 소득이었고요. 네, 평소에 월보 했을 때 이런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좀 특이하길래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네, 그래서 다시 게임 화면을 켜보면, 근데 좀 전에 또 오히려 몽섬 충전석을 먹었네요. 네, 1시간 더 하고, 지금 기사 리부트 되고 나서 1부터 키워서 78렙이 됐는데 아직도 79, 80 이렇게 2레벨 정도 더 올려야지 경비병 창하고 활을 받아가지고 전변 도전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 전변 도전 이력이 없죠. 20번을 채워야 전변을 받을 수가 있는 건데, 아니죠, 아니죠. 도전 1회 만에 전변을 뽑는 그런 쾌거가 나올 수도 있는 거죠. 말을 좀 실수를 했네요. 1회만 도전해도 충분히 전변이 나올 <laughs> 가능성은 있습니다. 20번을 다 한 다음에 받는 거는 좀 에바죠. 그러지 않길 바라고요. 80레벨 찍으면 영웅중복 5장이 되면서 이제 전변 도전을 해볼 것 같습니다. 지금 이거 합성 한번 해볼까요? 합성하면은 말 나온 김에 한번, 혹시 모르니까. 여기서 여기서 영변 도전이 안 돼서, 어차피 80 찍고 전변 도전을 해보는 영상을 나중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월보에 인원이 워낙 적어가지고 정확하게 6명이었는데 어쨌든 8시에 있었던 월보를 깼다. 7시 50분부터 시작을 했었죠. 그래서 통상적으로 8시 월보 6명이서 깼어. 특이하게 6명이서 깼다는 거 그냥 잠시 보여드렸습니다. 근데 영상이 생각보다 길어졌네요. 그냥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